나의 첫 단수이. 마치 영화를 처음 볼 때의 설레임 그대로였다. 그리고 문득 들려오는 피아노 소리를 따라 걸었다. 오빠, 뭐해?
저희는 일어나서 지하철을 타고 지금 단수이로 가고 있습니다.
단수.
보라가 단수이 간다고 복장을 약간 교복처럼 입었거든요. 즉 연두색 와이셔츠랑 그리고 남색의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저희는 심원역에서 중산역으로 이동해 빨간색 노선인 단수이 신이선을 타고 이동했습니다. 열차가 지상으로 달렸는데 배경이 너무 이뻤습니다. 짠! 여러분, 저희는 드디어 단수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몰랐는데 급행열차를 타고 와서 되게 빠르게 도착을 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살짝 구름이 껴있어서 어,
저쪽 보면 하늘이 약간 파래. 비도 잠깐 중간에 살짝 왔으면 좋겠어요.
어 왔어서 어 열차가 들어왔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수이 가이드, 단수이가 처음인 김보라입니다.
몇 군데 더 있어요, 저희. 근데 지금 일단 무조건 가는 데가 두 군데.
몇 군, 몇 군데 더 있는데 지금 일단 가는데 일단 두 군데.
세 군데만 가고 나머지는 바다. 그리고 나머지는 카페. 최대한
세, 군, 세 군데만 가고 나머지 카페.
챗지피티.
어딥니껴?
또 까먹었냐? 뽕마우차.
홍마오체.
사실 저와 보라는 장소나 사람 이름을 정말 못 외웁니다. 혹시 팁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 좀 부탁드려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기 보세요.
와,
와, 너무 예쁘죠?
우리 계속 비 왔었는데.
저는 사실 조금 비가 오면 더 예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더
오늘 포인트는 우리만 온 것처럼 찍는 게 포인트야.
괜찮은 거야?
여기 생수가 나와요 지금. 온천수가 나오고 있어. 아, 진짜 더워.
그러기엔 너무 아름답다.
단수이 패션. 관광객들이 많지만 이렇게 기둥을 잘 활용하시면 모델만 나오도록 촬영도 가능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비가 오고 있어요.
반대쪽은 파랗지.
반대쪽은 완전히 해가 쨍쨍하게 맑, 맑아서 하늘도 파랗고 너무
십칠 세기 초반 네덜란드 군대가 지은 건물입니다. 당시 네덜란드 사람들의 머리가 붉은색으로 보인다고 해서 이곳을 붉은색 머리 요새라고 불렀는데 그것이 자연스럽게 건물 이름이 됐다고 합니다. 저희에게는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
경험 어디라고 그랬지?
여기 홍마오청.
여전히 이름을 못 외우는 경식.
네. 이름 못 외워요. 더위와 싸워 이긴 그들. 떠나라.
강하지만 추위
카페에 아이스크림 먹으러 떠나라. 홍마오청 건너편에는 다양한 카페들이 있는데요. 더위도 식힐 수 있고 무엇보다 view가 정말 좋았습니다.
블로그나 막 이런 거 찾아봤을 때 여기에 내가 저장을 했는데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앙코르가 닷인데 진짜 도너츠에 닷을 그려줘서 앙코르입니다. You like that?
Yes. 어떤 분이 저 어디 있냐고 단수인데 만나기 어렵다고 해서 제가 지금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보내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과연 오실까?
글쎄. 谢谢谢谢.
보라 팬분이 진짜 오셨어요.
짠짠 그래도 Yes.
Please here.
진짜? 예.
정말 좁은 세상입니다. 보라가 인스타그램으로 여기 있다고 답장을 했는데 <laughs> 진짜 오셨어요. Hi 제시카. 그 보라한테 여기 선물도 주셨어요.
네, 선물, 어, 선물을 또 이렇게 주셨어요.
여기. 네. 어, thank you 제시카. 谢谢.
이제 다시 집으로.
어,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바다 한가운데 사람이 서 있거든요? 뭐지?
See you again. 제가 또 대만 오면 제시카 연락할게요. See you.
나중에 제시카한테 연락할 거예요?
네. <laughs> 제시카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거 다 뭐가 있지?
네, see you again.
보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다리요.
에? 다리?
흰 다리.
유렌마토.
위렌마토.
또 흐려졌습니다. 일본 쪽에 태풍이 있다고 하는데 대만도 어, 그 영향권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노을은 제가 봤을 때는 못 볼 것 같은데 일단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 keep walking. <laughs> I, I, I can.
아, 여기 이분도 저희 단수이 오신다는 거 듣고 여기서 네 시간 동안 돌아다녔대요.
근데 여기 올 줄 어떻게 알았지? 아, 오빠.
And you tell you you told me uh you, you at sunset.
I will, I will here. 아, 여기 내가 온다고 그랬고. 그래서, 아, it was you.
Yes.
아.
Night fades like a whisper
워런마토 전망대에 있는 연인의 다리입니다.
rushes on.
단수이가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노을 시간에는 꼭 여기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A memory.
노을을 기다렸지만 아쉽게도 막 완벽한 노을은 아니네요.
어, 여자
재밌습니다. 이게 대만 팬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또 여기 친구들이랑 재밌는 데도 오고.
야, 그래도 사 년 만에 여기 진짜 올 줄은 몰랐어.
더웠지만. 응.
그러면 거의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합니다. 타임랩스 찍고 있어요.
A moment frozen, not to fall.
브이로그 종료할 거예요.
종료하신다고요?
네, 제 마음입니다.
누구 마음대로요?
안녕.
자, 오늘 단수이 브이로그 여기까지. 보라 조금 더 가까이 볼까? 자, 오늘 단수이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Just wanna stay in
네, 사 년 만에 업데이트된 대만 브이로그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forever be in this moment, in this moment, forever be, forever be.